에스이 공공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릇 소개를 해볼 거예요. 제가 그릇이 많이 늘어가지고 그릇 소개를 해볼 거고요. 어, 제가 저번에 토핑 소개를 했을 때는 되게 조그만 그릇, 어, 제가 조그만 통이었잖아요. 엄청 조그만. 근데 이번에는 이제 많이 늘어가지고 큰 그릇, 큰 토핑함으로 옮겼어요. 네, 일단은 먼저 시작해볼 거고요. 네, 저 한, 네, 여기 옮겼고요. 네. 일단은 여기에는 이제 먼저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거를. 이제 여기에는 이제 평면 그릇이에요. 천정으로 만든 거고요. 평면 그릇, 평면 그릇들이고요. 그다음에 얘도 천정으로 만든 연기 그릇들이고요. 얘는 접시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이제 생모래 섞은 거예요. 이렇게 만들었고요. 그다음에 얘는 좀 큰 연기 그릇이에요. 이렇게 해서 뚜껑이고요. 좀 큰 연기 그릇들 그리고 얘는 지점토 만든, 만든 그릇들이에요. 이렇게 연기 그릇, 얘는 평면 그릇, 그다음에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기에는 이런 그릇들이 있어요. 얘는 좀 커가지고 여기다 놔놨고요. 떡볶이 그릇이고요. 네, 얘는 꽃그릇이랑 뭐 이렇게 꾸민 그릇들 뭐 이렇게 있고요. 대체적으로 뭐 그냥 검은색도 꾸민 접시 있고요. 네, 이렇게 있고, 어, 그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산 것들도 있고 제가 만든 것도 있는데요. 일단은 산 거랑 받은 게 있어요, 여기에. 일단 산 거랑 받은 거는 이제 요 정도고요. 얘는 컵, 그다음에 얘는 와인컵, 그다음에 얘는 접시 그런 거고요. 얘는 물풀 그릇이에요. 제가 만든 거고요. 제가 동영상 찍었었어요. 물풀 그릇. 이거랑 이거 이렇게 찍었고요. 투명 그릇, 투명 물풀 그릇 얘예요. 얘가 완성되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얘가 완성되면 이제 얘는 뭐 맞죠?
네, 얘인데요. 네, 얘가 뭐지? 얘 너무 커요. 그래서 피자, 대체적으로 피자 만들 때 쓸 것 같고요. 네, 조그만 게 나을 것 같고요. 왜냐면 얘랑 비교했을 때 작잖아요. 작은 게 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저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있고요. 이건 이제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샀고요. 네, 이렇게 해서 마치겠습니다. 안녕.